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저번 주인가 이번 주인가에 구독자 10,000명 돌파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 인사가 많이 늦은 이유는 제가 절대 뭐 귀찮아서 게을러서 아니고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10,000명? 저는 이제 목표가 미스터 비스트와 엄대엄. 제가 뭐 한국의 제2의 미스터 비스트가 되겠다, 그런 뜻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라고 비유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마블 영화로 치면은 제2의 아이언맨이 되겠다는 것이 아니고 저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너무 재밌잖아요. 저는 마블 영화 중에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닥터 스트레인지가 되겠는데요. 제가 마블 영웅들 중에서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을 뽑아볼까요? 근데 첫 번째는 아이언맨 싫어하고요. 자, 두 번째로 캡틴 아메리카 싫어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누구야? 그 누구지? 캡틴 아메리카랑 친한 어떤 단발머리 좀 우중충하게 생기신 분, 그런 류, 그런 심오한 영웅류, 그러니까 국가 권력과 얽힌 정치 약간 막 섞여 있고 막 뭐 전쟁, 이게 좀 약간 딥한 배경이 있는 영웅들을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고요. 자, 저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닥터 스트레인지, 이거를 빠뜨렸다. 미쳤나 보다 내가. 제가 너무 중요한 걸 진짜 빠뜨렸어요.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웅을 빠뜨렸어요. 스파이더맨. 아, 스파이더맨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스파이더맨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시리즈는 바로 노웨이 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개푼수 같은 허당미. 그리고 스파이더맨 갖고는 안 돼서 조금 후달려서 누가 막 조력을 해주는 구도를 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 뭐 닥터 스트레인지가 도와주는 장면, 아니면은 막 뭐 아이언맨, 아 근데 아이언맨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아니 뭐 어쨌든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누굴 자꾸 이렇게 빠뜨린 기분이 드는데, 마블 영화를 안 본 지 한 수년 정도, 헉! 근데 이거 빠뜨렸다. 아, 토르. 아, 제가 <laughs> 자, 제가 갑자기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지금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정말 저 아주 좋아하고요. 아, 그리고 토르 러브 앤 썬더 안 봤습니다. 라그나로크까지만 봤고요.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마블을 안 보기 시작한 그 기점이 토르한 러브 앤 썬더 그쯤에서부터 이제 안 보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였을까요? 이제 마블이 이제 망해간다 엔드게임으로 고점을 찍고 이제 그 뒤부터 진짜 마블이 그냥 엔드가 돼가지고 점점 내려오더라고요. 마블의 그 최전성기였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예. 그때는 막 뭐 인피니티 워가 나온다. 그거를 막 몇 달 전부터 기다려가지고 깍깍댔던, 막 이번에 막 어떤 영웅이 뭐 누가 나오는데 막 걔가 얘보다 더 세대. 그 이번에 어떤 영웅은 저 아이언맨 그냥 바른데. 뭐 이제 그랬던, 그렇게 막 하하호호 하하호호 파워 밸런스 게임 vs 게임 그때로 이제 돌아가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도 그 시절 다들 그리우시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나이 많으시죠? 자, 저의 그 유튜브 관리자 탭에 들어가면 시청자들의 나이가 뜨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 다 늙었구나. 다 이렇게 10대는 거의 없습니다. 기본 스타트가 18세에서 25세 구간. 다들 조금 이렇게 조금 저무는 해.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농담. 자, 이번 8월달 목표는 잼민이 픽을 받는 그런 영상 주제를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 겁니다. 자, 우리 잼민이 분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영상 8월 안으로 한번 말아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영상 주제는 영상 주제는 미리 말씀드리자면 뭐 마라 로제 뭐 이런 거? 저기 마라탕 좋아하지? 뭐 분모자 이런 거 좋아하지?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10,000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기 뭐야. 자, 이제 저는 식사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식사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밥을 뭐 저딴 식으로 먹냐 이렇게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다이어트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입맛이 없어서 제일 불을 안 쓰고 영양소를 어떻게 채울까 고민을 하던 중에 고추장 비빔밥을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고추장 비빔밥인데 토핑 추가 안 하고 그냥 먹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실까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 맛있는 거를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굉장히 몸에 땀이 많은 사람이라서 몸에서 막 이렇게 육수가 이렇게 흐르거든요. 그냥 이렇게 얼음물만 마시고 싶다. 얼음 콜라랑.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아유 막 뭐 폭염이라고 여름에 막 집에만 있지 마시고, 밖에 나가봤자 할 것도 없지. 뭐 저기 뭐야, 괜히 땀만 흐르지, 살만 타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밖에 뭐 예를 들어서 뭐 밖에 이렇게 햇빛 좋을 때 그냥 이렇게 산책도 좀 나가시고 액티브한 삶을 살아보십시오. 자, 제 영상에 이제 이런 댓글을 누가 달아주셨습니다. 뭐 순돌이 산책만 하는 그런 히키코모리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뭐 아니시네요. 뭐 이런 류의 댓글이 달렸는데, 저는 저 잘 나갑니다. 저 밖에 잘 나갑니다. 저는 밖에 자주 나갑니다. 왜냐면은 순돌이 똥오줌을 쎄워야 되기 때문에, 아유, 저는 뭐 절대 집에만 있는 히키코모리 뭐 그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쉽게도, 그냥 아쉽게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영상에 다 담아내진 못하지만, 이 폭염 경보가 떨어진 와중에도 열심히 그 순돌이 산책, 따까리? 그런 표현 쓰면 안 되겠죠. 어? 그런 표현은 쓰면 안 돼요. 이거 얼마나 산책이 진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인데, 하여튼 산책 그 가드 아니지? 순돌이 산책 머신으로 제가 뭐 하루에도 한 두세 번씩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즘 순돌이 영상, 산책 영상을 많이 못 찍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진짜 너무 더워서, 예, 너무 더워서 그 순돌이 산책할 때 거의 서바이벌 게임, 햇빛이 있는 보도블럭은 피해야 되거든요. 그 밟으면은 이제 바로 그냥 이렇게 바로 이렇게 맛있게 마이야르, 순돌이 발바닥 바로 그냥 마이야르 반응으로 맛있어지기 때문에 고소한 냄새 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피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그 찍을 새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저는 이제 순돌이의 마음을 항상 느끼기 위해서, 순돌이는 사람이 아니라 어쨌든 개니까 그럼 내가 개의 마음을 한번 느껴보자 해가지고 제가 산책할 때 종종 그 맨발로 한번 걸어보거든요. 전국에 계신 모든 개분들 존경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발바닥. 발바닥 마이야르 너무 조심하시고, 제가 그 보도블럭 아스팔트 맨발로 해보니까 진짜 위험하더라고요. 너무 뜨거워서 그거는 이제 바삭하게 구워지니까 조심하시고, 자, 전국에 계신 모든 개들 폭염에 화이팅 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 그럼 저녁에 찍지. 그 저녁에는 그 모기 새끼, 아유, 아이고, 아이고. 모기분께서, 모기께서, 아, 진짜 이 모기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지금 모기가.